좋아 좋아. 나 이제 되는 번영 번영. 만두를 먹기 위한 힘겨운 여정이군. 이름이 만두집이에요. 양이 진짜 많다. 너무 아까워. 아까워. 아, 배불러. 다리 다 한 것 같은데. 아, 힘들어. 진짜 못 데려가요.
어딜
괜찮아요. 저한테 왜 이러세요? 안녕하세요, 자비니입니다. 오늘은 팔당을 가기로 했고요. 아이유 쪽에 눈이 다 녹았다고 해서 남단을 통해서 다녀와 보겠습니다. 오늘 팔당에 있는 그 맛집이 하나 있는데요. 만두집이라고 만두도 엄청 많이 들어있고 국물도 완전 맛있고 거기에 파전이 아니라 파튀김이라는 게 있거든요. 파튀김이 아주 일품이어가지고 먹어보고 오겠습니다. 뜨끈하게 만두전골 먹으러 가보실까요?
요즘 날씨가 따뜻해져서 슬슬 시즌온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오늘 코스는 시즌온 하시는 분들에게 딱 좋은 코스입니다. 거리가 광나루 자전거 공원에서 왕복 이십팔 킬로미터밖에 안 되거든요. 그리고 목적지에는 쌀쌀한 날씨에 딱 어울리는 뜨끈한 국물 만두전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만두전골은 인당 만 원밖에 안 하는데 너무 푸짐하고 맛도 훌륭해서 이렇게 쌀쌀한 날씨에는 자꾸 생각나는 곳이라 혼자만 알고 있기 아까워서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아마 한 번도 안 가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가본 사람은 없는 곳일 거예요. 아, 그럼 만두전골 먹으러 열심히 달려볼게요.
핸드메이드 에스세이버. 어.
조금만 가다 보면 오늘의 유일한 uphill인 아이유 고개가 나옵니다. 원래 아이유 고개만 나오면 다들 어택을 해서 팩이 다 찢어지곤 하는데요. 대부분 초기화 상태라서 다들 얌전히 올라가네요. 요즘 새로운 구도로 영상 찍는 법을 공부하고 있어요. 이렇게 페달링도 찍어보고 위에서도 찍어보고 아래에서도 찍어보고 있어요.
아유, 왜 이렇게 높아?
겨울에는 시즌 때보다 훨씬 더 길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래도 마지막 댄싱으로 쥐어짜기는 실패했습니다.
어어어. 돌에 걸렸어. 쬐깐한 돌. 나 코 좋잖아. <laughs> 하이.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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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아니, 물이 많네. 군데군데 이렇게 물에, 물웅덩이가 좀 있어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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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오르막길! 까불다 까불어. 하! 하, 제일 힘들어.
시간과 정신의 방, 일명 시정방에 진입했습니다.
다 왔습니다.
시정방은 티티 구간이라 언제 팩 속도가 올라갈지 몰라서 항상 긴장하고 있어야 해요. 방심하고 있다가 팩에서 흐르게 되면 혼자 바람을 맞으면서 가기에는 너무 힘들어지거든요. 가지맨이 너구리맨에게 천천히 속도를 올리라고 주문을 넣고 있어요. 너구리맨이 겨울 동안 농사를 잘 지어서 요즘 폼이 많이 올라왔거든요. 이야, 주문대로 진짜 천천히 속도를 올리고 있어요. 이렇게 천천히 속도 올리는 게 생각보다 많이 어렵거든요. 빨지만 하던 예전의 너굴맨이 아닙니다. 속도가 떨어지는 것 같으니 다시 한번 가스라이팅을 하네요. 다시 치솟는 파워. 이젠 제가 더 이상 못 버틸 것 같아요. 흐르기 직전이었는데 다행히 앞에 라이더분이 있어서 서행하게 되었어요.
좋아, 좋아! 뒤에 떨어졌는데?
이제 뒷사람들 핑계대고 천천히 가야겠어요.
뒤에 외톨이 됐는데?
너구리맨 천천히 진짜 잘 어울린다.
어, 딱 좋았어.
에어로가 잘하네, 근데?
어.
다음에도 선두로 써먹어야 하니 칭찬 라이딩을 단단히 해두어야겠어요.
아, 이게 훈련의 힘인가? 시즌 원 하신 소감이 어떠세요?
아, 아이유가 이렇게 높았나요?
아이유 굉장히 높았죠? 지금 괜찮으신가요?
아니요.
안 괜찮아요.
아까 쏘시던데요?
아, 너굴맨 조연하고 있었어요.
이십사 년 내련리아 린들은 권영욱을 인정한다.
어, 올해의 말선은 권영욱이다.
작년 말선은 수호빠였는데 작년 라이딩 스타는 이수, 이십사 년 라이딩 스타는 권영욱.
이제 권영욱.
이 모두가 탐내는 바람막이 권영욱!
다 왔나? 뭐래 뭐래 뭐래. 어, 여기서 나가는 건가?
사실 만두집은 팔당 가기 바로 전 덕풍교라는 곳에서 빠져야 해요. 덕풍교에서 이렇게 조금만 빠져나오면 계단이 나오는데요. 이 계단을 올라가야 합니다.
만두를 먹기 위한 힘겨운 여정이군. 아이, 무거워라.
백오십 미터 정도만 더 가면 만두집이 나옵니다. 자전거 타는 분들이 많이 오는지 이렇게 자전거 거치대도 마련되어 있어요.
팔당 만두집에 도착했습니다. 이름이 만두집이에요. 오늘은 대기 없다. 여기 원래 맛집이라서 맨날 대기가 있는데 이렇게 추운 겨울이라 그런지 대기가 없는 것 같아요. 대기 여기 기다리는 곳에 있습니다. 육수, 육수, 육수. 어, 웨이팅 있대요. 만두전골 삼 인분입니다.
만두는 안에 여섯 개 들어있고 추가로 여섯 개가 따로 나왔어요. 고기 양 좀 보세요. 고기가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육수 맛이 엄청 깊었어요.
고기가 있고 만두 안에 들어있어. 김치만두 맛있어.
막걸리 먹고 싶어. 파티 이거 일 인분을 세 개로 나눈 거야. 양이 진짜 많다.
끓으니까 더 먹음직스러워졌네요.
먹어도 될 것 같은데? 파티기. 실하다 지금.
해물파전과 비슷하지만 조금 더 기름에 바싹 튀겨서 모든 면이 다 바삭하고 맛있어요. 해물파전 먹을 때 바삭한 테두리 먹으려고 눈치싸움 하는데 해물파티 그럴 필요가 없어요.
음, 맛있어. 진짜 만두국이다. 만두 천지다.
만두가 커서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고기도 많고 버섯도 많고.
나 만두 하나 먹었는데 배부른데?
나도. 여기는 김치만두밖에 없어요.
국물이 자극적이진 않는데 맛이 깊어서 자꾸 생각나는 맛이에요. 끝없이 나오는 버섯과 고기.
칼국수도 먹어야 되잖아.
이미 배가 엄청 부르지만 칼국수배는 또 따로 있으니까요. 칼국수면 넣으니까 또 한 그릇이 만들어졌어요.
아, 배불러. 못 먹어 이제.
밥 먹었으니까 이제 열심히 또 달려볼게요.
어, 옆구리 아파.
과식한 것 같아요. 원래는 광나루로 다시 복귀하려고 했는데 조금밖에 안 타고 너무 많이 먹어서 양심상 반포까지 돌아서 복귀하려고 해요. 살 빼려고 나왔는데 이대로 그냥 돌아가면 오히려 살이 쪄서 돌아가게 되니까요. 너무 많이 먹어서 옆구리 아픈데 천천히 가고 싶은데 왜 저러는 걸까요?
아.
그냥 앞으로 버려야겠어요. 가지맨을 앞으로 버리고 주연이 뒤로 갈아탔습니다. 역시 밥 먹고 나서 이 정도 페이스가 딱 좋아요. 자세히 보니 주연이 안장 높이가 좀 이상해요.
주연이 안장이 너무 낮은 것 같다?
무릎 너무 많이 다치잖아요?
어, 낮은 것 같아, 지금.
아니, 내려앉은 것 같은데?
어, 그런가?
어린이 자전거 타는 것 같네요. 이런 커브가 나온다는 건 곧 아이유가 나온다는 거예요. 긴장해야겠습니다. 아이유 리버스에 왔습니다.
아, 배불러요. 아, 아, 내 다리 닿은 것 같은데.
그래도 한 번 더 쥐어짜 봅니다. 앞에 사람들이 어중간한 속도로 가고 있으면 어? 왠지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들거든요. 오, 이거 잘하면 일 등으로 올라갈 수도?
아, 부셔져. 아, 아, 힘들어. 나 못 가. 아.
어, 죽음이다.
앞서간 사람들과 만나려면 다운힐 탄력을 유지해야 해요. 드랍 바를 잡고 열심히 추격해봅니다.
올려, 올려!
뒤에서 채찍질을 하네요. 이럴 땐 오히려 속도를 줄여줘야 해요. 그러면 답답해서 알아서 앞으로 나갑니다. 열심히 달렸는데 결국 선두조를 잡지 못했네요.
고생하셨습니다.
무릎이 너무 아파요. 아, 아, 나 점프할래.
안장 올리고 가.
아니, 어, 어차피 타고 있어도 많은 것 같아.
안장 올려. 너무.
에? 아니, 그냥 높이를 가요.
나 있어. 육각 올리고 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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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점프 하고 싶다는데 왜 다들 타고 가라고 하는 거야?
여기 육각이 몇 갠데?
올 수 없지.
핑계가 필요한데 왜 다들 타고 가래?
어딜 도망가.
버리고 가셔도 되는데 저 알아서 갈게요.
야, 공장이
아니, 아니, 괜찮아요. 저한테 왜 이러세요?
공장만 보는 거 아니겠어?
이렇게 한 명의 낙오자도 없이 전부 반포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출발하자마자 비가 오기 시작하네요. 저번 라이딩에도 비를 맞았는데 이번에도 비라니. 저는 원래 날씨 요정인데 올해는 이상하네요. 그래도 비가 많이 내리진 않고 보슬비 정도로만 내리네요. 비가 바닥이 젖을 정도로 내리게 되면 옷이 젖는 것도 젖는 거지만 자전거 세차도 해야 해서 너무 힘들어요. 제발 이 정도 보슬비만 내리다가 멈췄으면 좋겠어요. 세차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혹시 이거 아시나요? 댄싱하는 순간에는 속도가 갑자기 줄어들기 때문에 이렇게 팔을 펄럭여서 뒷사람에게 신호를 주는 게 좋대요. 어, 앞 자전거에서 신나는 노래가 나오네요.
지현이 춤춘다.
연이가 타기 싫어서 점프하려 했지만 막상 타니 기분 좋아 보여서 저도 덩달아 기분이 좋네요. 빗발이 점점 굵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반지까지 얼마 남지 않았으니 조금 더 서둘러야겠어요.
페이크다.
페이크 어떤가요? 이런 사람이 뒤에 있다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제 한 육 킬로미터 정도만 더 가면 되는데요. 빗줄기가 점점 세져서 고프로 물방울이 많이 묻었네요. 제발 도착할 때까지 더 세게만 안 왔으면 좋겠네요.
어.
고생하셨어요.
어.
안녕하세요.
지현이 고생했어.
네, 조심히 가세요.
어. 고생하셨습니다.